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카입니다. 예, 오늘은 파크골프 공을 똑바로 못 치시는 분, 공 한 10개쯤 쳐가지고 5개는 똑바로 가는데 5개는 이쪽으로 우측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갔다 하시는 분, 이런 분 긴급 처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한 10개쯤 쳐가지고 한 개쯤 좌우로 나가면은 그것은 실수라고 보고 자세를 교정할 필요 없는데, 10개쯤 쳐가지고 뭐 5개쯤 이렇게 좌우로 똑바로 못 가고 좌우로 가면은 자세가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그 자세 교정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공이 좌우로 가는 것은 이 그립 잡는 방법, 백스윙 할 때에, 임팩트 할 적에, 팔로스 할 적에, 스탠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은 가장 대표적으로 많은 오류를 범하는 것, 헤드업하고 스웨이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head up, 스웨이 어떻게 하면 교정이 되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head up은 이 머리가 이 아래 위로 이렇게 뜹니다. 헤드업은 임팩트, 헤드업을 임팩트 될 적에 임팩트 전에 head up 하는 사람, 임팩트 후에 head up 하는 사람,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 제가 쭉 골프 치시는 분들을 보니까 그 헤드업이 임팩트 전에 헤드업을 하는 분들이 더 공이 똑바로 못 가고 좌우로 잘 보냅니다. 왜 헤드업을 임팩트 전에 헤드업을 하느냐 그러면은 공을 조금 멀리 보내려고, 조금이라도 더 멀리 보내고 싶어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흉내를 한번 내볼게요. 자, 이렇게 넷을 하고 공을 조금 더 멀리 보내려고 이렇게 이렇게 듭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칩니다. 머리가 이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머리가 이렇게 들리다가 이렇게 이렇게 들린다, 이런 뜻입니다. 자, 멀리 치려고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스웨이 하시는 분, 스웨이 조금 더 멀리 치려고 몸을 좌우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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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공이 sweet spot에 공이 잘 맞으면은 공이 똑바로 가는데, 좌우로 조금만 잘못 맞으면 좌우로 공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한 10개 좀 치면 한 5개는 바로 가고 5개는 좌우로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한 방법, 치치 방법.
자, 이분도 지금 스웨이가 되고 헤드업이 약간 되거든요. 자, 천천히, 자, 해보세요. 자, 머리가 이쪽으로 옵니다. 좀 들리고, 다시 이쪽. 자, 이런 분을 머리가 이 백스윙 될 적에도 머리가 고정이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머리가 이만큼 이리 옵니다. 이렇게 갈 때도 이렇게 가고, 이런 분들은 공이 10개 치면 한 서너 개는 좌우로 갔다 우로 갔다 합니다. 머리가 막 이렇게 고정이 이렇게 딱 돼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스웨이도 되고, 공 임팩트 되기 전에 헤드업이 됩니다. 자, 연습 하나 해보겠습니다. 동료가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해보세요. 네, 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 더. 자, 같이 지금 동료들이 이렇게 머리를 한번 잡아줘 보세요. 자, 이렇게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쳐보세요. 예, 좋습니다. 공 똑바로 갔습니다.
머리를 안 들어요.
예, 머리랑 공 똑바로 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에 잡지 말고
공만 보고 있어.
그냥 방금 그 자세로 그대로 쳐보세요. 예, 됐습니다. 공 바로 잘 갔습니다. 아까 원래 본인이 하는 대로 한번 쳐보세요. 처음에 하는 대로. 멀리 치려고 고개 확 돌리고 칩니다. 그런 식으로. 이 바로, 야, 요번에 가보란데, 이렇게 바로 맞으면, 바로 맞으면 바로 잘 되는데, 10개 치면 한 몇 개는 분명히 이렇게 치면은 양쪽으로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예, 이렇게 내가 공을 치는데 쳐서, 예, 바로 가는 것 반, 옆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가는 것 반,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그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대부분 그 골프인들 쳐보면은 이 헤드업, 이 공, 임팩트 되기 전에 헤드업을 이렇게 한다든지, 멀리 보내려고 이렇게 한다든지, 몸을 저희 이렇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돼 가지고, 공이 똑바로 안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예, 공을 칠 적에 연습을 몇 번 해보세요. 동료한테 머리를 이렇게 잡아 달라고 해서 앞에서 한번 잡아보세요.
내 머리를 동료한테 머리를 이렇게 잡아달라 그랬어요. 이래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세요. 이렇게. 뭐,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는 건 헤드업이 아닙니다. 이 높이하고 좌우 상하 높이만 가만 그대로 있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 스윙을 이렇게 몇 번 하고, 연습 스윙을 이렇게 몇 번 하고, 그래가지고 공을 놓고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자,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은 공을 똑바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헤드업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네.
많이 돌리.
네, 많이 하는 편은 아니고 이렇게 보세요.
야.
이게 힘이 많이 안 가지고 공 멀리 안 나갈 것 같지. 이렇게 하면 처음에는.
아이고, 자꾸 신경을 오지.
예, 나중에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면 공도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공을 하나 해보세요.
여보세요. 이 공을
탁골 좀 맞았는데. <laughs> 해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 연습을 이런 식으로.
머리를 잡고 있은 게 자유롭지 못하고만 본게.
예, 잘 못하죠. 처음에는 부자연스럽습니다. 나중에 하다 보면 그게 익숙해지면 됩니다. 자, 머리를 안 들, 예, 신경 좋아하십니다. 그 신경을 써가지고 그렇게 하면 나중에 공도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아.
처음에는 좀 힘든데. 네, 오늘은 파크골프 공을 똑바로 못 보내시는 분 긴급 처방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꾸준히 연습해 보시면은 아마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파크골프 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